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갑진년 몇 개월 남지 않았죠. 을사년 이렇게 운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 그 중에서도 개띠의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 개띠신 분들 기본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남을 위해 힘쓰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리고 그 믿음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시고요. 또 자신을 신뢰하는 반면에 또 본인을 배신하는 사람들도 주변에 굉장히 많은 게 우리 개띠들의 특징입니다. 인간관계를 좀 이렇게 깊고 진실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또 개띠들은 사람들과 이렇게 교류를 좋아하면서도 그 바깥에 나가서 사회활동도 다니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게 우리 개띠들의 특징입니다. 다른 사람을 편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개띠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58년 개띠이신 분들 무술생이시죠. 2025년 을사년에 가서는 우리 무술생이신 분들 내가 그동안에 좀 부동산 때문에 부동산이 매매가 안 돼서 좀 이렇게 힘드셨던 분들은 그 부동산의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속썩였던 부동산 매매도 좀 잘 이루어질 것 같고요. 생활을 좀 안정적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동이 좀 많은 시기라고 보셔야 됩니다. 또 돈이 들어오니까 좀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돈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우리 58년 개띠신 분들 어려움이 있다 그러시면 우리 58년 개띠들 특히나 그 어떤 조상의 덕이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 조상의 어떤 그 선산이나 묘에 가셔가지고 좀 이렇게 인사를 하고 오시면 거기에 대한 덕을 을사년에 가서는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가족 간의 다툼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우리 무술생들 그 2025년 을사년에 가서는 3, 4월에는 내가 좀 이렇게 외출을 할 일이 있다 그러시면 작은 거 하나에도 좀 조심하고 살펴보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하체 쪽으로 좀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7월이나 8월에 가서는 어떤 그 물로 인한 재해 좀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 건강 쪽으로 봤을 때 우리 무술생이신 분들 아프신 분들은 좀 이렇게 생기를 찾을 수 있는 해가 되실 수가 있고요. 또 건강한 분이시라면 을사년에 가서 크게 건강 쪽으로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70년생 경술생이신 분들 2025년 을사년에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다 그러시면 본인한테 좀 이렇게 잘 맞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경술생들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을사년 가서는 좀 이렇게 새로운 직업을 좀 이렇게 가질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직업이 본인한테 육체적으로 굉장히 노동이 따르는 그런 어떤 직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이렇게 힘들더라도 내가 묵묵히 지키고 버티신다 그러시면 재물운은 하반기에 가서 을사년에 좀 들어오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을사년에 금전운이 좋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직업적으로 운이 강하기 때문에 직업에 있어서는 좀 튼튼하게 단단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경술생들 여자이신 분들은 좀 이렇게 새로운 이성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힘들게 만나고 또 그 만나신 분들하고도 또 좀 이렇게 어려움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하고의 어떤 천생연분의 인연을 좀 맺을 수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강운은 좋지 않습니다. 몸이 좀 이렇게 많이 무겁거나 어디 내가 좀 아픈 데가 있다 그러시면 우리 경술생들 지금 가셔갖고 좀 건강 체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관재 구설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쓰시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경술생들 2025년 을사년에 가서 우리 경술생 2월이나 3월 달에는 좀 이렇게 운의 흐름이 어떻게 보면 급하게 좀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적응하고 가셔야 되고요. 그 대신에 하반기 9월에 가서는 그래도 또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82년생 임술생이신 분들은 2024년이 좀 힘들게 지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2025년에 들어서도 우리 임술생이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힘듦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좀 사건, 사고가 생겨서 본인이 좀 힘든 일이, 어려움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직장을 구하는 우리 임술생이신 분들은 직업의 운은 강하게 들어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에 육체적인 어떤 그 노동이 따르는 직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우리 임술생들 직장인이라고 하시면 이직이나 승진의 운이 강하게 들어있고요. 어떻게 보면 호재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어떠한 자격증이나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 임술생들 을사년에 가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남자이신 분들은 이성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고요. 또 이성의 운을 이렇게 처음에 너무 만났을 때 마음을 주기보다는 천천히 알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임술생들 을사년의 3, 4월에는 직장과 이성의 운이 함께 들어오고요. 그리고 또 가족 관계는 좀 소홀해질 수가 있습니다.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귀인이 나타나니까 우리 혼자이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만나보시는 게 괜찮습니다. 2025년 우리 임술생이신 분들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정신적인 질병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좀 많이 몸이 힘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94년생 갑술생이신 분들은 을사년에 가서 타인의 배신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금전의 손실도 좀 따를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직업의 운도 강하시고 어떻게 보면 직업의 운이 강하게 들어옴으로 인해서 재물이 좀 이렇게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2024년보다는 우리 갑술생들 을사년 가서는 활동하는 그런 범위가 좀 더 넓어질 수가 있고요. 자신의 내면의 생각이 밖으로 좀 이렇게 표현되는, 표출되는 그런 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갑술생 남자이신 분들은 이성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고요. 그로 인해서 좀 이렇게 유흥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좀 자제하고 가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회활동으로 어떤 내가 힘듦이 좀 대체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그런 해라고 보셔야 됩니다. 내년에는 현명하게 을사년 잘 이겨내시는 게 좋으시고요. 또 직업이 있으신 분들은 직업 때문에 어떤 스트레스나 그런 이직, 어떤 그 승진의 운이 좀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보셔도 되고, 또 우리 갑술생들 내가 어떤 직업을 원하시는 분들, 찾으시는 분들은 직업의 운이 있기 때문에 놀지는 않습니다. 우리 갑술생들 기본적으로 사주에 그 어떤 역마살의 기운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 상황에서도 내가 좀 이렇게 잘 적응하지 못하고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도 좀 잘 접목을 해서 본인이 가신다 그러시면 을사년 한 해도 무탈하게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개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2025년 을사년 나이대별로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오늘 방송 보시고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